단속 구간이오다.
약 육백 미터 앞 한성 아파트 사거리에서 평택시청 방면 우회전입니다.
전동이죠? 끝났지?
성님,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이기 차 세우면 안 되는디오다. 호솔식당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밥 몇 시부터 먹어?
약 삼백 미터 앞 한성 아파트 사거리에서 평택시청 방면 우회전입니다.
형님. 아유, 형님 많이 왔죠? 사람들. 형, 형, 형님은 어디 사진 찍고 계세요? 아유, 왜요, 형님? 아, 또 선수들 있어요? 아, 선수들 있으면 좋죠. 왜, 왜요? 어. 그거 형- 형님이 안 찍으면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? 요즘. 아이고. 식, 식, 에? 휴대폰으로? 어. 아. 아이고, 형님이, 아, 그래요? 식사는 이제 시작했대요? 야, 여덟 시에?
약 삼백 미터 앞 한성 아파트 사거리에서 평택시청 방면 우회전입니다.
아, 왜 이렇게 늦게 먹지? 밥을? 어. 그러니까 여덟 시부터 밥 먹으면은, 아유, 저는 평택입니다. 아유, 씨, 언제 가냐. 씨, 여덟 시 반은 돼야겠네. 비엔케이죠? 서대, 서, 서대전역 있는데. 알겠습니다, 형님. 최대한 빨리 갈게요. 백 킬로미터 남아. 아유, 이제 아주 그냥.
에휴. 아유, 차가 퍼져갖고 그냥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그, 죄송한 마음뿐.
오백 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우다양. 맹심 없어.
죄송한 마음뿐. 어, 죄송한. 가시죠. 가시죠. 멋, 멋집니다, 형님.
아, 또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.